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이 제 뒤에 정말 엄청나게 이 멋있는 광경이 펼쳐지죠. 이곳이 바로 이 안코나입니다. 이 안코나는 한국 분들에게는 좀 그 낯설으실 텐데요. 이 이탈리아에서는 동쪽에 있죠. 그래서 이 마르케 주라고 하는 주의 주도입니다. 이탈리아에서는 꽤나 큰 도시죠. 그렇지만은 인구는 약 한 십만 정도로 한국의 소도시 정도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곳이 그 유명한 이유는요, 이 뒤에 지금 보이는 바다가 이 아드리아해입니다. 저 건너편에는 우리가 잘 아는 크로아티, 크로아티아 등이 있는 이 발칸반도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서 좀 더 이탈리아 쪽으로 이렇게 동해를 거슬러 올라가면은 여러분이 아, 잘 아시는 이 베네치아가 있죠. 이 그 당시에는 이 해상무역이 그 상당히 돈을 많이 버는 장사 아니었습니까? 그래서 이 아드리아 해를 이 빠져나가야만 그 동쪽에 있는 중동이라든가 인도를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서 향신료라든가 값비싼 이 물건을 잔뜩 가져와 가지고 이곳 항구에 도착해 갖고 유럽으로 이제 다 육로를 통해서 전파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돈을 엄청나게 이 많이 벌었겠죠. 그렇지만은 그 이후에 이 해상무역이 쇠퇴하면서 지금은 작은 그 옛날에 그 명성을 가진 이 도시가 바로 안코나가 되겠습니다. 예, 저 멀리 이 아드리아가 보이고요. 요 밑에 보이시면은 아주 독특한 이 건물이 있죠. 오각형으로 됐으면서 이 모든 곳이 이 다 바닷물로 이렇게 가로막힌 섬처럼 떠 있는 건물이죠. 이거는 나자렛도라고요. 이 성경에 나오는 나자렛도처럼 십팔 세기 때 이곳에서는 그 나환자들을 이 수용하는 곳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약 이천 명 정도를 수용했는데요. 그 당시에는 그 처음과 다르게요, 이곳에 딱 다리도 이 한 군데만 다 두어 가지고 정말로 이 육지와 거의 고립되게 물론 만들었었죠. 물론 지금은 이 나환자촌으로 사용되지는 않지만은요, 지금은 정말로 이 안코나에서 아주 심볼이 되는 중요한 이 건물이 되었답니다.
예, 제가 이탈리아에 이 안코나를 이렇게 꼭 와보고 싶었던 조그만 사연이 있습니다. 다른 게 아니고요, 제가 이탈리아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듣기 평가가 있었거든요. 그때 마침 그 장문의 듣기 평가가 이 안코나를 갖다가 소개하는 그런 지문이었거든요.
Ancona è una città di più di centomila abitanti ed è il capoluogo delle Marche.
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수십 번, 정말로 한 백 번 가까이 이렇게 제가 들으면서 이 마음속으로 이탈리아 공부도 하지만은 이탈리아에 가면은 꼭 안코나를 한번 가봐야겠다는 그런 작은 이 소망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드디어는 제가 안코나에까지 오게 됐습니다. 예, 이곳 안코나의 가장 높은 곳에 오시면은요, 여러분이 이 멋들어진 이 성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성당 정면에는요, 이 바로 아드리아 해가 이 끝없이 이 펼쳐지는 곳이거든요. 이곳 성당이 바로 앙크나, 안코나의 이 두오모가 되겠습니다. 이 두오모라는 거는 이 이탈리아에는 많은 고을에 많은 성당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고 큰 성당을 갖다가 두오모라고 하고, 우리나라 말로는 대성당이라고 하죠. 근데 이 성당이 이 특히나 더 유명한 거는 이 성당의 다른 이름이 치리아코 성당입니다. 이 치리아코라는 그 성인의 이름을 딴 것인데요. 이 치리아코 성인은 우리 그 예루살렘에 사시던 유대인이었는데요. 예전에 그 헬레나 성녀, 헬레나 성녀는 그리스도, 어, 그리스도교를 갖다가 공인한 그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어머니시거든요. 그 어머니 되는 분이 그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끝에 매달리셨던 그 십자가를, 성스러운 십자가를 찾으러 갔을 때 그것을 알려준 그 분입니다. 그 이후에는 유대교에서 그리스도교로 개종을 했고, 그 이후에는 이 나중에는 이 탄압을 받아서 끝내 순교하신 분입니다. 그래서 이 지하에 가시면은요, 그 성인의 그 유해가 아직도 보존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? 이 또한 이 유명한 거는요, 이 교회의 이 성당의 그 앞쪽에 보시면은요, 이 두 마리의 이 사자성이, 사자 그 상이 있죠. 이것이 이 이후로는 이 안코나를 그 대표하는 그 심볼로 어느 그 기념 그 기라든가 이런 곳에 모두 안코나에는 이 사자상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엄숙히 성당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이 안코나 두오모에 오시면은요, 또한 놀라운 걸 보실 수 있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기적의 성모 마리아님 상입니다. 여기에는 어떤 기적이 있었냐면은요, 원래 이 성모상은요, 이 아드리아 바다에 나갔다 풍랑을 맞은 아버지와 아들이 기적적으로 살아나서 이 성모상을 갖다가 이곳에 기증해서 제단화, 제단화로 바쳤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 이곳 사제들이 이 성모상을 봤을 때 놀랍게도 성모님의 그 눈동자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였다고 그래요. 처음에는 놀랐으나 그 후에도 여러 사람이 목격해가지고 이 나중에는 이 교황청에 보고를 해서 정식으로 공인이 됐다고 합니다. 그런데 더더욱 놀라운 것은요, 그 이후에 이 보나파르 나폴레옹, 이 나폴레옹 황제가 이것을 탐나서 병사를 시켜서 이것을 갖다가 가져오고 했, 했는데 그 병사가 저 그림 가까이 가자 성모님의 눈동자가 그 병사를 계속 응시하니까 병사가 놀라 기겁을 해서 결국은 가져가지 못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요, 그 이후에 천구백삼십 년경에 이 그림이 도난을 당했어요. 그러다가 그것이 우연하게 길가에 허름하게 포장지에 포장되어 있는 거를 갖다가 습득을 해서 제자리에 다시 갖다 놓기는 했지만은 그 이후로는 이 눈동자가 움직임이 없었다고 합니다. 어쨌거나 여러분이 안코나 두오모에 오셨을 때는요, 이 꼭 이 성모님의 상을 갖다가 꼭 한번 보시고 가시길 바랍니다. 이 여러분이 안코나에 오시면은요, 저 높은 산 위에 이 대성당 두오모도 보셔야겠지만은 이 밑으로 해안 쪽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또 하나 꼭 보시고 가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.
여기에 보시면은 우뚝 독립문처럼 생긴 것이 있죠? 이게 바로 트리아누스 개선문입니다. 이 트리아누스 황제는요, 이 로마 시대 때 정말로 이 성군이면서 어진 정치와 현명한 정치로 로마를 가장 융성하게 이 만들었던 황제였거든요. 어, 근데 왜 트리아누스 개선문이 이 안코나에 있을까요? 예, 그 이유는요, 이 트리아누스 황제 기간에 이 다키아, 다키아는 지금의 루마니아 지방이거든요. 그쪽에서 이민족들의 반란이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몸소 군사를 이끌고 이 다키아를 평정하러 갔어요. 당연히 이 아드리아 해를 건너서 이 루마니아 쪽으로 간 다음에 쉽게 평정하고 이쪽으로 다시 승리를 축하하면서 개선해서 들어왔겠죠. 그래서 바로 이곳에 이 트리아누스 황제의 개선문이 있는 것입니다.